오!
오!
오! 오, 소름이 쫙 끼치는 거야. 소름이.
왜?
야, 이게 진짜 있네? 이런 생각?
오! 막이 점점 열리듯이 시크가 문을 열어주는 것처럼.
요 틈 사이로 엄청 큰 벽 조각이 보이는데.
저 보여요?
뭐야? 오, 살짝 살짝 살짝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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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오!
아, 그게 진짜 신기해서 그 장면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.
와, 어, 떨려. 어, 뭐야? 몇천 년 전으로 돌아간 느낌이었어요. 진짜 너무, 어, 너무 진짜 황홀했어, 황홀했어. 예.
오!
와, 진짜
대박!
나 미친 줄 알았어.
이 협곡이 원래 이렇게 틈이 있었잖아요.
응, 응, 틈에서.
근데 열리는 느낌이야.
저, 저런, 저런 문화유산을 갖고 있다는 게 얼마나 자랑스러워, 요르단 분들은.
협곡 닫혀있던 협곡.
말도 안 되는데? 알카즈네.
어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나 옛날에 지금 그 고릴라 본 것처럼 나 진짜.
와.
야, 그러니까 우리가 온, 지금까지 본 거는 시작에 불과한 거야.
오, 어떻게.
시작도 안 한 거야.
아주 살짝만 보이는데도 순간적으로 숨이 막 막히네.
우와.
미쳤어, 미쳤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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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게, 이게 말이 됩니까, 이게, 이게? 와, 대박. 우와.
우와.
와, 미, 어, 미쳤어.
우와.
말도 안 돼.
우와, 진짜 커.
세상에. 딱 그 막이 열리고 알카즈네가 딱 보이는데 이게 보통 크기가 아닌 거예요. 이 현대사회에서도 그 정도 크기로 하나 지으려면 한참이 걸리는데 크레인이나 뭐 거중기 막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없던 고대에 그때만 가지고 있었을 그 기술력, 우리는 아직 모를 그 기술력에 굉장히 놀랬던 것 같아요.
와, 근데 이거 생각보다 너무 더 신비롭다.
장난 아니다, 진짜.
저 위에 저거 동그란 거 있잖아요. 저 안에 보물이 들었다고 생각해서
어, 어. 아.
저거를 부시려고 총을 계속 쏜 거예요, 저거를.
아.
그렇네, 총알 자국이 있네.
아, 그러네.
좀, 좀 더 가까이 가서 한번 좀 보자. 밑에 뭐 있는 거야?
오우, 씨. 요, 여기가 그래서 요 밑에가 영묘래요.
어.
무덤이지.
이게 밑에 통하나?
이렇게 통할 거야.
아, 와, 진짜.
오, 낙타! 낙타다!
낙타다.
우와, 낙타야!
낙타다.
우와, 낙타야! 우와, 낙타! 야, 나 낙타 처음 봐.
품멜.
야, 낙타 엄청 크네.
그렇네요. 덩치가 엄청 크네.
야, 낙타가 이렇게 큰 동물이었어? 야, 낙타 아, 저, 아, 전 낙타 너무 궁금했어요.
야, 이상하게 고쳐.
저희 가기 전부터. 우와, 저렇게 앉아. 우와, 낙타 앉는 거 처음 봐.
어.
낙타 앉는다. 야, 낙타가 앉네. 너무 신기하다. 사람처럼 앉네.
아니, 지금 저걸 냅두고 낙타 입도 그랬어.
우와, 낙타가 이렇게 앉는 거야. 야, 너무 조신하게 앉아있다, 낙타가. <laughs> 야, 낙타가 <laughs> 조신하게 앉아있어.
귀엽게 앉아있긴 하네요. 되게 엄청 조신해요.
야, 야, 너무 신기하다.
<laughs>
여, 여기가 칠 대 불가사의지, 여기가.
칠 대 불가사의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천 년 전에 이제 나바테아인들이 만든 곳인 거예요.
이 나바테아인.
나바테아.
그러니까 사람이 만든 거 아니야?
사람이, 그 민족이. 그러니까 그 민족이 원래 엄청 이제 무역으로 엄청 번성한 민족인데
아.
네.
나바타 민족.
어느 순간에 있다가 없어진 거야.
왜, 왜, 왜?
그러니까 그 이유를 모르는 거죠. 갑자기 여러 가지 썰들이 있는데 그래서 아예 끊겼다가 천구백 년대 초에 이제 발견이 된 거지. 이 유적이 발견된 지가 천구백 년대란 말이죠. 몇천 년 동안은 과연 이 유적이 왜 발견되지 않았을지가 너무 궁금한 거야. 아, 멋있는 걸 떠나서 되게 신비로워.
이거 어떻게 만들었지? 아니, 이게 말이 돼?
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썰이 외계인이 지었다는 썰도 있고 진짜 어떻게 이렇게 사람 손으로 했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야.
그니까. 아, 저 기둥 끝에 저거가 완전 정교하게 문양을 냈잖아. 저거 어떻게 했을까?
그러니까요.
근데 저 봐, 너무나 정교하게 부드럽게 저렇게 와.
말이 안 되잖아. 저거는 어떻게 해? 그라인더로 갈아도 안 되지.
와.
무슨 뭐 레이저 같은 걸로 절단한 거 아니야? 이거 어떻게 이렇게 돼 있지?
<laughs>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음모론자들이 말하는 외계인이 만들었다.
야, 저 장난 아니야. 어. 아, 외계인 썰.
네.
어. 그러니까 원래는 옆에는 이 돌 같은 거잖아. 그냥 이 생돌을 이렇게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 여기는 깎은 거야.
깎아가지고.
파낸 거야.
그니까.
그냥 통째. 그냥 요 그냥 요 바, 산 하나야. 그거 그냥 조각한 거, 조각. 보통 이렇게 점으로 이렇게 망치로 점을 때리면 바위를 떼어내는 식이 된단 말이죠. 근데 마치 사포로 갈아 놓은 듯한 그런 매끈함이, 와, 이게 왜 칠 대 불가사의인지 그냥 납득이 되는 어, 그런 순간이었어요.
와. 와, 어떻게 이런 데가.
사실 알고 있어도 신기해요.
음.
그니까요.
아니, 요르단 사람들도 저걸 못, 못 알아냈잖아. 요르단의 고고학자들은 왜 저런 걸 못 알아내고
맞아.
이거 세계적으로 다 몰라요.
있어?
<laughs>
그러니까 칠 대 불가사의겠죠.
예.
그래, 불가사의는 알 수가 없잖아.
아니,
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서 찍으면 요걸 등지고 찍을 수 있나 봐.
아.
어.
아.
그러니까 포토존엔 무조건 서야지.
그래요. 한 장 남겨야죠.
알지.
줄 서서 다 같이 찍으, 찍는 거 어때요?
여기서? 여기서 찍는다고?
야, 이게 뭔가 싶다.
아, 저렇게.
와, 이렇게 찍어주는 거, 와, 대박.
형 이렇게
와, 무조건 가야 돼.
너무 좋다.
무조건 가야 돼. 여기 여기에 딱 이렇게 이렇게 보이나 봐.
저 올라가서? 어, 위험해 보이는데? 근데 저기 네 명이서 뭐, 뭐, 못 찍을 것 같은데?
한 명씩, 한 명씩 해야 되겠는데, 한 명씩.
아니, 올라가면 되지. 나 또 이거 장갑 끼고 해야지.
어우, 씨.
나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 되지.
어, 어정쩡한데, 이 가기가.
가실 수 있으세요?
어우, 씨.
나 이렇게
밀어드릴까요?
예, 어, 어정쩡한데, 이 가기가.
매달려 있으면 되지. 어, 내가 잡아줄게, 여기.
어우, 어우.
이게 네 명 다 올라가려고요?
여기 이쪽으로. 이거 뭐 끝은 달라고.
형 될 것 같아. 응.
아, 다니엘이 키가 제일 크니까 여기 있으면 돼.
그러니까.
키가 제일 크니까.
그러니까.
무서워.
괜찮아요? 괜찮아요?
어, 나. 다 같이 저쪽 보자, 이렇게, 이렇게.
네.
여기. 나, 나.
아, 가족 같아.
기가 막히다. 아, 오, 야, 망토 너무 잘 졌어.
잘
오,
망 터졌죠?
나왔다.
와, 좋아.
와, 정말 대박이다. 정말 대박이야.
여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함, 시작.
아니, 이게 겨우 시작에 불과하다고요?
시작이지.
알카즈네가?
그렇지. 그야말로 이제 나바테아인들의 삶을 볼 수 있는 이제 입구지, 입구. 그러니까 이제 영화로 치면 쉽게 말하면 이제 인트로. 어. 예, 이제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강력한 게 나오니까 이제 진짜 우와 진짜.
인트로. 우와, 이런 게 나와, 이런 게?
어, 이거 어.
우와.
이건 지금 지구 끝판왕인데?